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LAN 뉴스 시작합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10일 하나금융그룹과 관내 국공립 어린이집 건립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저출산, 고령화 문제 해결을 위해 양질의 보육시설 확충이 필요하다는 공감을 바탕으로 마련됐습니다. 업무 협약에 따라 하나금융은 세종특별자치시 관내 3곳 이상의 국공립 어린이집 건립과 기부 체납을 통해 지역 균형 발전에 기여할 계획입니다. 이번 세종시와의 보육시설 건립 추진은 하나금융의 향후 3년간 총 100개의 어린이집 건립 계획 발표 후 제1호 국공립 어린이집 건립을 위한 첫 협력 사례입니다. 옛 서울시청 건물에 있는 한 곳뿐이던 시립도서관이 총 6개로 늘어납니다. 이 가운데 한 곳은 서울시 최초 장애인 도서관으로 마련되는데요. 또 집이나 직장 근처 구립도서관은 향후 5년간 총 25개소가 확충됩니다. 서울시는 지난 10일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한 도서관 발전 5개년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시민 누구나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평생학습을 향유하는 지식문화도시 서울을 만들어간다는 취지입니다. 먼저 5개 권역별 시립도서관은 도서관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 위주로 선정해 건립합니다. 한 곳은 시립장애인 도서관으로 여러 유형을 고려해 서비스하고 나머지는 인문사회, 가족, 창업 비즈니스를 테마로 전문 특화시킵니다. 다음 달 13일은 지방선거인데요. 전북 임실군이 민주당 지지율이 높은 지역적 특성에도 불구하고 현 군수를 비롯한 3명의 무소속 후보들이 선전을 펼치고 있어 예측 불허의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김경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임실군수 선거는 민주당 후보 대 무소속 3명의 후보가 맞붙는 4파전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상두 민주당 후보는 축협 조합장 이력을 발판으로 표밭을 누비고 있습니다.
임실은 전형적인 농군이기 때문에 농업 예산 충분히 세우고 또 반면에 낙후된 임실을 되살리는데 봉사하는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신민현 군수는 성공적 임기 수행을 바탕으로 재도전에 나섭니다.
임실군은 민선 5기까지 모든 군수가 중도 낙마한 아픔이 있는 지역입니다. 4년 전 취임할 당시 많은 국민들께서 부디 임기를 채우는 군수가 되어달라고 간곡히 말씀하셨는데 그 약속을 지키게 되어 감회가 큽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남은 임기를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김학관 무소속 후보는 어르신과 어린이 모두가 행복한 임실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40년 정치 역정을 통해 좋은 풍부한 중앙 정치권의 인맥을 동원해서 7천억 시대를 만들어 우리 임실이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가가와 모두가 잘 사는 부자 되는 임실을 만들 수 있도록 적극 계획을 세워 수립하겠습니다.
남원 부시장을 지낸 박기봉 후보는 진실성과 성실함을 무기로 내세웁니다.
어르신이 살기 좋은 세상, 그리고 두 번째로 부자농업 농촌을 만드는 것, 세 번째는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그런 정책을 펴겠습니다.
앞서 5명의 군수들이 잇따라 중도낙마한 임실군에서 유권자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랜 김경모입니다.
충청북도와 중소기업중앙회가 공동 주최한 2018 청년공감 리자 일자리 페스트가 10일 청주대 서구문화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채용박람회는 채용계획이 있는 184개 기업이 참여한 가운데 채용관과 취업 컨설팅, 취업 세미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참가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채용관에서는 도내 우수기업 64개소가 참석해 현장 면접 통과자 중 150여 명의 일자리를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취업 컨설팅관에서는 입사지원서 클리닉과 희망 분야 직무 분석, 보이스 컨설팅 등으로 구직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백제 부흥운동 최후 거점성인 부안 우금산성에 남문지 유적이 확인됐습니다. 홍재희 기자입니다.
백제가 패망한 뒤 부흥운동이 일어났던 최후 거점성으로 알려진 전북 부안 우금산성 남문지와 남문지에 인접한 성벽 구조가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부안군과 전북문화재연구원은 9일 우금산성 현장에서 학술자문회와 현장 설명회를 갖고 우금산성 남문지와 성벽 구조 등을 최종 확인했습니다. 발굴 조사를 실시한 우금산성의 추정 남문지는 V자형 계곡의 서쪽에 연접해 위치하고 있으며 동편으로는 성내 계곡부 유수가 합류해 남쪽으로 흐르는 주 계곡 위에 위치합니다. 이곳은 산성 내에서 지형이 가장 낮은 계곡부에 마련돼 성 내부로 출입이 가장 용이한 곳에 축조돼 정문의 기능을 하였을 것으로 추정, 성내 주요 시설이 있던 건물 대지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합니다. 남문지는 거의 붕괴돼 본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지만 문지 통로부 형태는 확인된 초석을 기준으로 볼 때 장방형으로 추정됩니다.
파괴가 좀 심해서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그렇더라도 성문의 측벽 규모라든가 측벽 2칸 그리고 정문은 3칸으로 추정이 됩니다만은 많이 파괴가 된 것 같습니다.
통로부 규모는 조사구역 북쪽에서 확인된 초석과 남성벽 외벽을 기준으로 보면 추정 길이 780cm, 주초석간을 기준으로 한 추정 너비는 480cm입니다. 남성벽은 모래흙과 풍화토를 깐 후 길게 깬 돌을 이용하여 바른층 쌓기 축조, 외면은 고르지 않으며 남문지 바깥쪽 박석시설 규모는 잔존 길이 490cm, 잔존 너비 280cm 정도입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우금산성의 문지 축조 방법과 성벽의 구조를 확인할 수 있어 앞으로 복원 정비 사업에 중요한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K랜 홍재입니다.
대구광역시는 청년센터와 공동으로 취업을 준비 중인 청년에게 새로운 일 경험과 진로 탐색을 지원합니다. 이에 청년사업장 and 청년잇기 예스매칭 사업을 추진하고 사업에 참여할 청년을 모집합니다. 대구시는 일 경험을 통해 본인의 적성 파악과 업무 능력을 향상시키고 주체적으로 자신의 진로와 삶의 방향을 설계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청년 사업장은 혁신적인 사업 모델을 가진 청년이 대표인 사업장과 주요 사업 수혜 대상이 청년인 사업장 등이 해당됩니다. 최종 선정자는 오리엔테이션을 거쳐 6월부터 10월까지 5개월간 매칭된 청년 사업장에 근무합니다. 차세대 융복합 게임쇼 플레이 엑스포가 지난 10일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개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는 13일까지 열리고 게임 산업 활성화와 국내 중소 게임 개발업체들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은 플레이 엑스포는 국내 게임 개발업체와 해외 투자자들의 수출 상담회, 국제게임 컨퍼런스 등으로 꾸며집니다. 또 유망 중소게임 업체의 마케팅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전시관 스페이스X에는 13개 업체의 게임이 전시됩니다. 전북 남원시 사매면 서도리 노봉마을에서 슬로우푸드 체험관을 조성하고 지난 9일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슬로우푸드 마을 조성 사업은 전라북도 삼락농정의 일환으로 2016년에 사업 대상으로 선정되어 주민 역량교육, 체험 프로그램 등 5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번에 조성된 체험관은 최대 30여 명을 수용할 수 있고 송키떡 만들기, 토하젓 만들기 등 음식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남원시는 주민이 주체가 돼서 지역의 음식 문화를 농촌 체험 관광자원으로 발전시켜 사람이 찾는 농촌을 구현할 계획입니다. 오늘의 브리핑 뉴스입니다. 전라남도 고흥군 봉래면 사양도와 동일면 와교마을을 연결하는 연도교 공사가 완료됨에 따라 섬마을이 육지가 됩니다. 고흥군은 공사가 완료됨에 따라 오늘 개통식을 갖고 12시부터 개통에 들어갔는데요. 사양에서 와교 간 연도교 가설 공사는 도로폭 10.5m인 왕복 2차로입니다. 앞으로 고흥군은 지역 주민의 생활환경 개선은 물론 사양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도 편리한 교통 편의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제주도 동물위생시험소는 최근 환경부로부터 야생동물의 구제역, 돼지열병 검사를 할 수 있는 야생동물 질병진단기관으로 지정받았습니다. 야생동물 질병진단기관으로 지정된 기관은 국내 19개소에 불과한데요. 도는 이에 따라 철새도래지 등에 서식하는 야생조류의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검사와 우제류 야생동물의 구제역 검사 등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강원도가 최근 태양광 발전시설 급증에 따른 환경 문제 대응을 위해 태양광 허가 기준을 강화키로 했습니다. 이는 태양광 시설이 증가함에 따라 난개발로 인한 지역 주민의 민원 발생 등 사회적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한 건데요. 이와 관련해 도는 태양광 발전시설 개발 행위 허가 심의 시 엄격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또 주민들이 반대하는 사업장에 대해 관련 인허가를 가급적 제한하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혁신을 펼치기 위해 시정혁신 실행계획을 마련했습니다. 시정혁신 실행계획은 행정 운영을 사회적 가치 중심으로 전환, 참여와 협력으로 일하는 행정문화 조성 등 3대 전략을 토대로 마련되는데요. 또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행정, 재정 운영, 시민의 삶 관점으로 인사, 조직, 성과평가 개편, 자원 공유와 정보 공개로 열린 행정을 실현합니다. 전라북도 수산기술연구소는 도내 김 양식장에서 빈번하게 발생되는 황백화 현상에 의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를 위해 연구교습어장 사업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키로 했는데요. 이 사업은 김 양식장 고체 영양제의 현장 적용 기술 개발을 목표로 내년까지 2년에 걸쳐 수산질병센터에서 직접 수행합니다. 주요 내용은 김 양식장의 기초 환경조사와 김 안전성 분석 등을 통해 황백화 피해 저감 방안을 마련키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